백 대 주제로 보는 삼국지 불타는 낙양 두 번째 시간입니다. 원소는 청류가 아니라 탁류의 대표 가문이에요. 이렇게 되니까 환관이 큰일이 났는데 하진도 대장군이고 동생 하묘도 군대를 거느리고 있고 원소, 원술 다 연대장급입니다. 그리고 서원군 절반은 이미 하진 편이 된 것 같고, 이렇게 되니까 하진은 원소와 원술을 시켜서 궁을 장악해 나갑니다. 이제 우리가 그냥 졌습니다. 당신 모시겠습니다. 그리고는 고란으로 불러들여서 살해해버립니다. 원소와 원술이 부대를 이끌고 바로 궁으로 쳐들어가서 환관을 몰살해버립니다. 이때 뭐 그냥 이렇게 되니까 앞뒤 안 가지고 다 죽여가지고 이천 명을 죽였다고 하죠. 원술은 여기에 한술 더 떠서 궁에 불까지 지릅니다. 환관의 두목이었던 단교는 항복을 거부하고 소제와 왕미인의 아들 진류왕을 데리고 북망산 쪽으로 달아납니다. 군이 추격해오니까 단교는 자살해버립니다. 이렇게 돼서 원소가 졸지에 갑자기 모든 걸 얻게 됩니다. 갑자기 어디선가 나타난 군대가 낙양을 점거해버리고 궁으로 돌아오던 황제하고 진류왕을 붙잡고 뭐 하여간 이렇게 돼버립니다. 이, 이 대군을 지휘하는 장수가 바로 동탁이었죠. 하진과 하진의 동생 하묘가 장악하던 병력까지 모조리 자기 휘하로 넣어버려서 서원군의 절반 정도는 환관 거였는데 그것도 당연히 동탁이 장악했겠죠. 그러면 동탁이 왜 하필 이 시점에 나타났을까? 동탁을 부른 사람이 원소였어요. 수도 주변에 반란이 났다고 하고 그 진압을 핑계로 외방에 있는 군대를 부르자. 그리고 이걸 빌미로 군을 일으켜서 환관을 제거하자. 근데 막상 이렇게 하다가 동탁이 오기 전에 하진 죽고 하니까 원소가 그냥 끝내버렸거든. 어, 저렇게 하면 되는데 왜 그랬어? 천하의 공적이 된다. 그래서 원소는 이렇게 멀리 봤던 거죠. 뭔가 대타가 필요하다. 책임을 전가할 사람이 필요하다. 감히 날 무시하겠냐. 내 밑에 들어오겠지. 이게 진짜 역사를 보면 귀족들이 이런 착각 엄청 많이 해요. 근본적으로는 원소 이 아저씨한테 문제가 있어요. 자존심을 뒷받침할 용기는 부족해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터졌을 때 굵고 직선적인 모험을 안 하려고 합니다. 본격적인 삼국지 군웅할거 시대는 동탁의 폭정과 동탁을 타도하자는 반군이 일어나면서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임용한입니다. 백 대 사건으로 보는 삼국지, 오늘은 동탁입니다. 제목은 뭐 동탁, 동탁의 폭정. 어, 조금 나중에 생각해 보겠습니다. <laughs> 이번에는 불타는 동탁으로 할까? 어, 늑대 동탁이 드디어 낙양에 들어왔습니다. 권력을 잡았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낙양에 입성한 동탁이 제일 먼저 한 일은 황제인 소제를 폐위하고 진류왕으로 대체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왜 굳이 뭐 그렇게 하느냐? 원래 자기가 황제를 옹립하면 자기가 공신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최고 권력자가 될 수도 있는데, 더 중요한 건 이게 원래 인맥사이다 보니까 누군가가 황제가 되면, 하긴 지금도 마찬가지죠. 뭐 누군가가 리더가 되거나 누군가가 장이 되면 다 그 사람 아는 인맥으로, 그러니까 꼭 부정한 인맥이 아니래도 공정하게 뽑아도 결국은 자기가 알고 믿고 자기의 판단에 따라서 사람들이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이게 바뀌면 이게 다 쫙 바뀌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사람들로 차지니까 그 사람들이 나에게 충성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도 이건 좀 다르지 않냐, 상대가 동탁 아니냐, 뭐 이렇게 말씀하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는데, 아니면 뭐 그 시대 분들은 요즘 애들 같으냐, 의리, 아, 의가 아니지, 의! 뭐 이런 거에 죽고 사는 다 헛소리고, 사람은 똑같아요. 옛날이라고 별거냐고요. 말뿐이지. 작스키한테 막 어쩌 하다가도 자기한테 출세길 열리면 다 붙잡습니다. 아, 그리고 일단 그걸 붙잡으면 충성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왜? 너무 떨어져 나가는 거니까. 자기가 안 놔도 <laughs> 저 사람이 잘리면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이래서 정상적인 루트로 등용한 관료보다도 뭐 쿠데타나 비리나 특혜로 구성된 조직이 의리는 더 따져요. 그리고 또 의리 있어 보여요. 왜? 자기가 객바, 뭐지? 합법적인 공무원이면 누가 뭐 하든 나는 상관없잖아. 공무원이 괜히 그거 보장하는 거냐고. 그런데 이게 줄 잡고 올라간 사람은 끈 떨어지면 끝이에요. 그러니 충성을 안 할 수가 없죠. 우리가 남이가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그래서 어, 의리 의리 하는 집단이 사실은 의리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게 비리로 얽혀서 그래. 어, 그런데 이제 다만 이런 조직의 문제는 진짜 의리가 있기도 한데, 문제는 애들이 저질 인간들이 모이니까 두 가지 문제가 생겨요. 권력을 잡은 다음에 권력 자제를 못해요. 그러니까 조직이 더 빨리 망가집니다. 그리고 한 번 이게 뭐가 흔들리기 시작하면 괜히 이런 애들이겠어? 배신도 빨라요. 그래서 또 이게 빨리 무너지는 거죠. 이게 역사에서 정말 수없이 반복되는 패턴입니다. 삼국지가 오늘날에도 매력적인 이유는 이 끝없는 반복 덕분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현실감이 있는 거죠. 아마 삼국지 독자분 중에서 동탁이 훌륭한 분이라고 하는 분인 한 사람도 없을 거. 근데 그래도 있긴 있다. <laughs> 삼국지의 또 하나의 매력은 누구든지 팬은 한 명은 있어. 정말 한 줄밖에 없는 사람도 팬이 있어. <laughs> 그게 매력이니까 한 번은 있다고 치고, 아무튼 대부분 사람들은 동탁 어, 좋다고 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동탁이 살아있어요. 지금 그 시대야. 기성관료 다 숙청했어. 그리고 빈자리에 당신을 부른대. 그러면 바로 안 달려갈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요? 그 동탁 비난하는 사람 중에서. 저도 평생 살면서 주변에서 이런 거 엄청나게 봤습니다. 아, 몇 명이나 달려가느냐가 문제가 아니고 안 달려갈 사람이 누군, 내가 그런 상황을 본 적이 있나 싶기도 해요. 어, 주변에 안 그런 분이 있죠. 근데 그런 분들은 대개 이제 부른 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확신할 수가 없어요. 저? 저도 모르지. <laughs> 누가 한번 불러줘봐. <laughs> 나도 나 자신을 알고 싶어요. 음. 아무튼 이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삼국지가 끊임없이 <laughs> 재생산되고 오늘날에도 인기가 있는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돼서 이제 동탁이 권력을 잡고 소제를 폐위하려고 하는데, 소설에서 여기에 방해 세력이 나타납니다. 뭐 여러 명 나타나는데 힘없는 사람은 별 수 없고, 이제 중요한 군대를 지닌 인간이 나타나는 거야. 바로 정원이에요. 아, 이거 동탁, 정원이가 째려보면서 뭐라고 이렇게 덤비는 거죠. 그러니까 동탁이 확 죽이려고 그랬는데, 아, 옆에 웬 무시무시하게 생긴 놈이 콱 째려보네. 어, 천하의 동탁이 기가 팍 죽습니다. 아, 저 뭐냐. 근데 못 덤비겠는 거야. 근데 이걸 또 기세가 올라왔고 유비의 스승이던 노식이 또 반대를 합니다. 노식은 경원도 없으니까 저놈은 죽이자 그랬는데 또 옆에서 누가 말려요. 노식은 천하의 명망이 있기 때문에 저 사람을 죽이면 천하의 공적이 됩니다. 당신 지금 기반도 없는데 굳이 이런 짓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야겠어? 뭐 이렇게 나오는 거죠. 물론 노식은 그냥 떠나니까 뭐 동탁한테 큰 문제가 안 되는데, 좌우간 동탁 입장에서 보니까 이거 미치겠는 거지. 원래 힘없는 애는 안 덤비잖아. 근데 덤비는 놈을 하나 본보기를 보여야겠는데 노식은 죽이면 안 된다고 그러지, 정원이는 죽일래니까 옆에 있는 놈이 무섭지. 이렇게 고민하는데 누가 또 옆에서 알려줍니다. 저놈은 세서 못 죽이고 이놈은 명망가라 못 죽이고 열받게 만들잖아. 그럼 누굴 죽여야 돼? 이렇게 소설은 이렇게 동탁을 고민스럽게 몰아가는데, 소설 이야기로 계속하면은 이게 이제 저작권 문제도 있고, 그래서 이만 중단하고 역사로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낙양에 들어왔을 때 동탁은 사실 병력이 충분치 않았어요. 삼국지에서 동탁은 그냥 무-, 무능하고 살만 디룩디룩 찐 인간으로 나오는데, 정사에서 보면 동탁은 나름 수준은 되는 무장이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자기를 비장, 그러니까 뭐 날, 날 붕붕 나르는 장수다 라고 불렀다고 해요. 그래서 처신만 조금 잘해갖고 조금만 인기 잘 보였으면 나관중이 그래도 젊을 때 일화라도 하나 넣어줬을 텐데 말이죠. 뭐 동탁이 붕붕 날르고 있는데 저 앞에서 자기보다 더 붕붕 날르는 뭐 강도가 나타났다. 쫓아가서 뭐 잡고 보니까 여포였다. 뭐 소년 여포 뭐, 뭐 이렇게도 하나 넣어줬을 텐데, 그, 그러니까 사람이 좀 뭘 베풀어야 돼. 얘는 베푼 게 없어서 이래. 아무튼 이렇게 해서 스텝지대에서 평생 기병으로 살아온 동탁이어가지고 현장에서 순발력은 좋았어요. 낙양에 처음 왔을 때 낙양에서 불길이 치솟는 걸 보고 아, 뭔 일이 났다는 걸 직감합니다. 다들 오히려 구경만 합시다 그러는데 아주 소수의 기병대만 거느리고 낙양으로 뛰어들죠. 요게 이제 결정적이었는데, 대체로 보병들을 보면은 항상 진형을 먼저 생각해요. 포메이션, 자리, 지형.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누울 자리 보고 발을 뻗는 경향이 있습니다. 기병들은 제일 중요한 게 타이밍이에요. 기회. 그러니까 틈이 있으면 뛰어들고 상황에 맞춰서 대응합니다. 일단은 기병들은 속도에 자신이 있으니까 뭐 만 명에 오백 명이 뛰어들어도 빠져나오면 될 거 아니야. 뭐 요런 게 있어요. 물론 이게 이런 행동은 어디까지나 경향성이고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면 롬멜은 보병, 천생 보병이었지만 보병 소대장 할 때부터 기병처럼 싸웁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사람의 능력 문제긴 하지만 보통 이거 살, 보통 사람은 자기 환경의 지배를 받으니까 이제 기병이 기병스럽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아무튼 이때 동탁은 기병 지휘관답죠. 낙양을 점거하고 병력이 적은 걸 위장하기 위해서 부대 일부를 밤에 내보냈다가 아침에 들어오게 합니다. 이렇게 뱅글뱅글 돌리면서 병력이 많은 것처럼 위장하면서 자기 본대가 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마침내 본대가 다 왔는데 그래도 낙양엔 병력이 많지 않습니까? 하진이 부대는 흡수했지만 뭐 소원 팔교이도 살아있고 또 의외 병력이 하나 있었는데 병주, 그러니까 낙양의 북쪽 지방 스텝이죠. 그러니까 동탁은 서쪽 스텝에서 온 거고 북쪽 지방 스텝에서 온 정원의 부대입니다. 삼국지에는 정원이 형주자사라고 나오는데 그거는 이 관료로 이제 위장을 시킨 거고 여포를 나쁜 놈 만들려고. 원래 정원은 병주에서 온 동탁하고 똑같은 그런 지휘관이었어요. 그러니까 더 껄끄럽죠. 이게 보병보다 자기랑 이, 이 소위 스텝 기병 부대잖아요. 거기다 그 밑에 여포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찌어찌 해서 여포를 꼬셔서 정원을 죽이고 여포를 자기 편으로 만들면서 정원의 부대를 흡수합니다. 소설에서는 이제 적토마를 주고 여포를 꼬시고 또 그 이전에 정원하고 여포가 양아버지 관계였다고 설정을 했는데 그건 아닙니다. 다만 정원을 죽이고 동탁에게 귀순했을 때 동탁과 여포가 부자 관계를 맺는 건 맞습니다. 소설에서는 이제 나중에 여포가 또 동탁을 죽이니까 여포를 나쁜 놈 만들려니까 얘는 습관성 아버지 살해범이다. 그래서 정원도 죽이고 동탁도 죽인다. 이렇게 이제 하나 더 한 거죠. 양념을 더 친 거죠. 그런데 사실 이게 여포하고 동탁 문제도 유교 문화권에서 자란 우리들이 늘 삼강오륜적인 시각에서 보니까 이거 하나 더 만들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게 원래 스텝 지역에서는 뭐 맨날 안다, 의형제, 뭐, 뭐 나의 양아버지 이런 거 거의 관행이에요. 왜냐하면 스텝 지역의 이게 부족사회가 워낙 힘과 힘, 약육강식의 세계잖아요. 그러니까 의형제도 잘 맺고 좀만 센 분 만나면 그냥 아버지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유럽의 왜 카톨릭에서 대부, 대모 이런 것도 어, 그런 험한 시절의 풍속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뭐 의형제, 뭐, 아, 뭐 대모 이러니까 의리가 차고 넘치느냐? 아, 아니죠. 이게 사실은 배신이 차고 넘치니까 이렇게 의형제 맺고 아버지 맺고 이러는 거지. 우리가 이런 말 하잖아요. 저 사회는 콩 한 쪽도 나눠 먹는 사회다. 그건 다시 말하면 콩 한 쪽 때문에 배신도 하고 무슨 짓이든 할 수 있는 사회라는 뜻입니다. 콩이 풍부하면 나눠 먹지도 않고 콩 한 쪽 때문에 배신도 안 해. 이렇게 돼서 백팔십구 년 구월 동탁은 소제를 폐위하고 헌제를 옹립합니다. 소제는 사월부터 구월까지 겨우 오 개월 동안 황제로 있었죠. 권력을 잡은 동탁은 이때부터 엄청난 폭정을 시작합니다. 다만 이 소설에서처럼 마구잡이 폭정은 아니었어요. 동탁도 회유책도 쓰고 기존의 사회 문제도 해결하면서 인기를 얻으려고 합니다. 나는 정치를 잘 모른다. 낙양에 있는 관리들도 잘 모른다. 뭐 이렇게 하면서 명망가를 등용해서 인사도 맡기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말하면 또 이게 갑자기 동탁이 너무 훌륭해 보이는데, 근데 솔직히 이 정도야 기본 한 이것도 못하면 뭐 어떻게 하질 말아야지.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떤 부족사회 같은 데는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점령하면 그냥 해치우고 뭐 이런 하지만 어느 정도 국가라는 조직에 갖춰진 사회에서는 아무리 동탁이라도 이 정도도 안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 능력이 중요한 거죠. 제가 지난번에 원소 얘기했더니, 아, 그 원소 그래도 능력 있는 사람 아닙니까? 아, 누가 능력 없대나. 나보다도 훨씬 능력 있고 뭐 도지사, 서울특별시장 맡겨도 잘할지도 몰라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말하는 건 천하를 다스릴 사람으로서의 자격 요건을 말하니까 능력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그건 잘 생각해야 돼. 동탁의 문제는 자기 관리가 안 되는 겁니다. 변방에 이 군대를 끌고 들어왔는데 어, 이 아들이 할 줄 아는 게 약탈과 폭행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를 제재하면 두목이 우리를 배신했다. 우리는 텐트에서 자게 하고 자기는 궁에서 뭐 공주 끼고 뭐 하고 뭐 이게 주지육림에 파묻혀 지낸다. 그러면 바로 배신 때립니다. 근데 동탁 입장에서야 지금 믿을 건 자기 군대뿐이니까 어, 뭐 어떻게 이들이 하자는 대로 해줄 수밖에 없어요. 글쎄 좀 똑똑한 사람이었다면 좀 다른 방법을 썼을 수도 있겠죠. 약탈하지 마라. 그리고 내가 대신 돈으로 줄게. 뭐 저쪽 이렇게 할 수도 있었겠죠. 근데 이제 근데 그게 생각처럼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역사 보면은 이런 변방군대가 들어오면요, 돈이나 물건을 준다고 만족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탈리아 그 르네상스식 용병들도 보면 그렇게 도, 보수 주고 그래도 꼭 어디 한번 약탈하게 해달라고 막 우겨요. 하여간 이게 그 짓을 안 하면 아드레날린이 해소가 안 되나 봐. 그리고 이제 그게 안 되면 술이고, 그것도 안 되면 불지르고, 그것도 안, 그러다 보면 이제 찌르는 거지. 이렇게 되니까 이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하, 야, 그냥 저기, 저기 가서 저기서 저기까지 저 마을 털어. 여긴 넘어오지 마. 이렇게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뭐 그래서 그랬는지 진짜 잔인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동탁이 그걸 허용을 하고 동탁 부대들이 또 이제 수도 주변을 털어가지고 음, 한나라의 귀족과 정말 수도 시민들에게 말할 수 없는 충격을 던져줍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문제가 터지기 시작하는데, 소제를 폐위했던 것 왜 그러는지 말씀드렸어요. 근데 문제는 그렇게 해서 효과가 있느냐는 거예요. 이 작전이 성공하려면 물러나는 사람보다 환호하는 사람이 많아야 돼요. 그런데 세상은 이미 혼란기야. 지방에서는 군웅할거가 이미 시작이 됐어요. 이 시점에서 중앙에 자리가 생기면 환호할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 와, 지방에서도 이미 뭐 깃발 들었는데 저 시켜주세요, 이렇게 많을 것 같을 것 같은데, 문제는 상대가 동탁이라는 거죠. 수도에 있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 밑에는 들어가는 게 너무 끔찍해. 출세가 문제가 아니라 자기가 죽을 것 같으니까. 그 다음에 지방의 신흥 세력들은 이미 깃발 들었어요. 이 사람들은 동탁 휘하에 들어가기보다는 동탁을 제거하고 자신이 그 자리에 앉고 싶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저 아저씨가 이미 저질렀어. 그러면 내가 동탁을 제거하고 깃발 꽂을 명분을 또 주잖아요. 그리고 저런 깡패 같은 놈 밑에 들어가면 뭐해? 이렇게 되니까 소제의 폐위가 동탁에게 지지 세력을 만들어 주기는커녕 오히려 판도라의 상자를 열은 격이 되고 맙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저한테 이런 질문하는 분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러면 동탁이 어떻게 해야 됐습니까? 좀 이런 게 문제인데, 사실 이천 년 전의 상황을 우리가 그렇게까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물론 이게 결과론이긴 하지만 저렇게 저렇게 되는 게 잘못됐다라고 교훈은 말할 수가 있는데, 근데 그거를 그럼 어떻게 만들어야 되니? 라고 그러면 사실 그 시대 상황에 들어가서 다 알아야 뭘 하는 거지. 어, 이게 이제 가끔 많은 분들이 역사학자들 비판할 때 너 결과만 갖고 잘난 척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하는 분도 계신데, 뭐 그렇게 보일 수 있는 면도 있어요. 그러나 이제 이거는 역사학자가 얼마나 진지하게 보느냐, 얼마나 최대한 정확하게 보느냐의 차이인데, 아무리 진지하고 정확하게 봐도 사실 그 시대로 들어가서 재구성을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렇게 되면 사기지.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동탁의 딜레마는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프리고진의 딜레마하고 비슷한 겁니다. 프리고진이 왜 그 이상한 쿠데타를 하다가 그것도 중단했겠어요? 어차피 집권해봤자 동탁꼴 나는 거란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여기까지예요. 어쨌든 동탁은 동탁대로 소제를 폐위하면서 자기 세력을 규합하려는 노력을 합니다. 먼저 원소에게 도움을 청하는데 원소가 어, 부탁을 들어주기는커녕 뭐라고 이상한 소리 하더니 바로 귀주로 튀어버립니다. 귀주는 어디냐면 한나라의 동북쪽 끝입니다. 거기서부터 이제 지나면 요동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멀고 안전한 지역으로 튄 거죠.
동탁은 이거 쫓아가서 죽일 수도 없고 멀리 갔으니까. 그렇다고 괜히 원소를 건드렸다가는 원소 인맥 덕에 살고 있는 애들이 한둘이 아니니까 괜히 벌집 쑤신 꼴이 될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냥 에라 모르겠다. 그래서 그냥 그래 너 바로 거기서 해. 거기서 열로 오지마 거기 살아. 그래서 발해 태수로 임명해버립니다. 물론 이거는 동탁 옆에 있던 사람들이 좀 음모였다는 설도 있는데 뭐 어쨌든 간에 쫓아가 죽일 수 없었던 것도 사실이죠. 동탁 입장에서는 그게 최선의 선택이었겠죠. 원소는 뭐 뿌듯했겠죠. <laughs> 동탁이 자기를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걸 알았고 여기서 이제 힘을 결집해서 쳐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때 우리가 하나 지적할 게, 제일 먼 곳은 제일 안전한 곳인 동시에 목표에 도달하는데도 제일 먼 길입니다. 제가 이게 무조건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 고지를 공격할 때 정면 최단 루트로 공격하는 것과 우회해서 공격하는 것 어느 것이 더 좋으냐는 이렇게 단정할 수가 없어요. 그 현장의 조건에 따라 좌우되는 거죠. 동탁과 프리고진의 조건처럼 원소의 상황도 정확히 알 수가 없으니까 기주까지 간 게 무조건 잘못된 행동이었다고 말할 수는 없는데, 다만 이때 다른 사람들의 행동하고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유비는 가장 먼 곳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그는 중원에 도통 자기 세력과 기반이 없었습니다. 조조는 고향인 초연으로 갔습니다. 지금의 안휘성 보저우시인데 이 지역에는 천에서 이천 명 정도 기병할 수 있는 자기 기반 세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직선거리로 낙양에서 삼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이 병력을 가지고 이 거리에서 봉기합니다. 원소는 천하에 자기 세력이 있었다고 했는데 조조보다 세 배 정도 더 멀리 갔습니다. 여기까지만 <laughs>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조가 등장합니다.
이 삼국지의 이 팩트는 저희가 생각하는 것과 많이 다릅니다. 과연 어떤 것이 다른가? 바로 이 책 속에 있어이다. <laughs> 삼국지 아저씨 우리 임용한 박사님께서 드디어 전략 삼국지를 쓰셨습니다. 아, 제목부터가 멋있습니다. 전략 삼국지. 근데 이제 혹시 이제 아픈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laughs> 제가 딱 첫 번째 일 부의 시작이 정사 삼국지와 소설 삼국지입니다. 예, 여기 팩트, 어, 폭행 맞기 싫으신 분들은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얘기한 이 부분도 약간 예, 소설이죠? <laughs> 예, 예. <laughs> 요거 어떤 책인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신다면.
그러니까 사실 삼국지가 소설로 유명한 바람에 그 진짜 정사 얘기는 빠져버려, 많이 빠졌는데, 사실은 삼국지, 정사 삼국지 자체가 굉장히 교훈이 많은 책이고 다이나믹한 책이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소설 삼국지도 명나라 때 나온 게 아니라 삼국시대 끝나자마자 수많은 이야기가 만들어진 거를 여기다 편집한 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삼국지 자체가, 역사 자체가 되게 흥미로운 책인데 이게 소설로 넘어가니까 정말 재미난 역사가 다 죽고 수많은 교훈이 죽었어요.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전투 장면은 <laughs> 사실 삼국지 소설의 전투 장면은 맨날 매복, 화공, 모종강이 그랬더라고.
아, 네. 네.
이 수많은 전투 장면을 봐라. 똑같은 게 하나도 없다. 음. 맞는 말이지. 그냥 다 뻥이란 말이야. <laughs>
하지만 그 뻥 속에서 감동을 찾아낸 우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감동은 있는데 진실은 없, 교훈은 없어. 진짜 솔직한 얘기로.
네.
그래서 진짜 전투의 교훈은 따로 있어요.
아,
그런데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훌륭한 전투도 많고 굉장히 역동적인 삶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정사 속에 있는 교훈들을 뽑아왔습니다.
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삼국지를 읽지 않은 사람과는 친구가 되지 마라. 그런데 삼국지를 세 번 이상 읽은 사람과는 절대 싸우지 마라. 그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인생을 살아가는 참 많은 에, 표본이 돼주고 교훈이 돼준다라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 예, 교훈을 모아 모아서 우리 삼국지에 대한 이야기 전략 삼국지 쓰셨으니까요. 요거 많이들 좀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